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찬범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환경공학개론, 환경직 공무원이죠. 기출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한번 읽어보면 활성슬러지 공정을 다음 조건에서 운전할 때 F/M비는 에서 나왔어요. 자, F/M비라는 거는 이제 이게 이제 food죠, food. 이게 이제 BOD가 될 거고, M은 이제 MLSS, 그러니까 MLSS, 예, 미생물에 대한 그러한 개념입니다. 그런데 MLSS에 대한 어떤 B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MLVSS에 대한 이야기가 지금 이렇게 나왔죠. 자, MLVSS는 뭐냐? MLSS 중에 조금 더 미생물과 좀 가까운 그런 의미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험적으로 봤을 때는 MLSS는 이제 SS 실험하듯이 포기조에서 물 떠와가지고 필터에 거릅니다. 이렇게. 예, 그렇죠? 요런 양을 가지고 MLSS 양을 구해요. 근데 MLVSS는 뭐냐면 이렇게 이 물 속에 들어있는 이 고형물들, 그러니까 포기조 속에 들어있는 이 고형물들, 이 대부분 이제 미생물과 이제 유기물 어떤 그런 floc들이 이제 있는데 얘를 갖다가 열을 가해요. 그래서 그 가열을 시켜가지고 날려 보낼 걸 좀 한 번 더 날려 보내는 거지. 뭐 수분도 날려갈 것이고, 그 다음에 유기물의 일부분도 뭐 날라갈 것이고 해서 이 열을 가한 다음에 오븐에다 넣고 열을 가한 다음에 남은 이 보통 이제 뭐 세라믹의 어떤 그 사발에다 하는데 이 남아있는 요만큼의 고형물들이 있겠죠. 이게 바로 MLVSS다. 이렇게 이 차이가 MLVSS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MLSS에서 이 건조, 그러니까 오븐에 넣고 남은 이 찌꺼기 SS들과의 이 차이, 요게 이제 MLVSS, V가 이제 휘발성의 어떤 그런 의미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산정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열을 오븐에서 날라간 거기 때문에 걔네들은 유기물 또는 뭐 미생물 뭐 여기에 조금 더 가깝겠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그 미생물의 양과 더 근사한 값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MLSS에 대한 값을 집어넣지 말고 이 MLVSS에 대한 값을 집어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BOD가 200이었고요. MLSS가 2500이고 MLVSS와 MLSSB가 0.8인데 얘네 둘과의 관계 곱해주면은 뭐가 됩니까? ML VSS가 되겠죠. 한 0.8 정도의 B는 적당한 어떤 그런 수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의 어떤 실험적으로도 봤을 때 뭐 요 정도의 사이값이 보통은 나오고 있고, 포기 시간이 24시간인데 이거는 굉장히 좀 쉬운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문제가 24시간으로 줬다라는 거는 24시간이 아니라 뭐 6시간이 될 수도 있고요. 뭐 8시간이 될 수도 있고, 시간은 좀 변해도 내가 이 문제를 풀 수 있을 그 정도의 어떤 그 정리를 좀 할 필요가 있게 되겠습니다. 왜 그러냐? 자, F/M비, ML, BOD와의 MLSS의 B 이렇게 부하 이렇게 얘기를 요즘은 하고 있는데, ML 여기서는 VSS죠. MLVSS 뭐 부하 또는 뭐 B 뭐 이런 말로도 요즘 표현을 하고 있어요. 같은 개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포기조 내 미생물의 양에 대한 유입 BOD량 이렇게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BOD와 유량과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킬로그램 per day가 될 거고, 그 다음에 MLSS, MLVSS의 농도와 포기조의 부피를 통해서 킬로그램이 되겠죠. 결국은 이 관계가 이렇게 day의 마이너스 1승으로 나오게 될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자, 색깔을 좀 바꿔야겠습니다. <laughs> 네. 파란색으로. 네. 여기 있죠, 여기 이만큼. 이게 뭐냐면은 체류 시간 t예요. 그래서 t 플러스 x분의 BOD 농도 이렇게도 계산을 할 수가 있게 되겠어요. 제가 앞에서 24시간이 아니고 6시간이어도 우리가 이거를 헷갈리지 않고 풀 수 있어야 된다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는 24라고 돼 있죠. 사실 이 관계가 필요가 없어요. 내가 하루가 24시간인 거 아니까 넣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데 내가 6시간이라고 나왔다. 그러면 넣어줘야 돼요. 약분이 돼야 되거든. 뭐로? day로 바꿔줘야 됩니다. 왜? 얘가 day의 마이너스 1승으로 지금 문제의 조건이 주어졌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문제에서는 이제 킬로그램 per 킬로그램 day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여기가 day인 거고요. 여기는 좀 제가 뭐 공간적인 그런 것들 때문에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어쨌든 간에 뭐 같은 그런 비인데 6시간으로 나와도 약분을 해서 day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 뭐 이걸 일단 이제 문제와는 상관없으니까. 그리고 2500 곱하기 0.8 이게 바로 ML VSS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계산을 하시면 0.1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게 이게 지금 0.1이라는 숫자가 이게 활성 슬러지법에서의 적정한 F/M비라고는 사실은 보기는 좀 어려워요. 자, 그래서 자, 정리를 한번 해보면 MLSS의 농도는 1500에서 한 2500 정도가 이제 적정한 설계 인자다 볼 수가 있고 F/M비는 0.2에서 0.4 또는 어디에는 뭐 0.5도 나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SRT라고 있는데 이거는 고형물의 체류 시간이죠. 이거는 3에서 6일 정도가 되겠고 반응조의 수심은 4에서 6m, 그렇죠? 그 다음에 HRT는 6에서 8시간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수리학적 체류 시간을 얘기하고요. 이거는 sludge retention time에서 고형물의 체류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F/M비 앞에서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미생물 양에 대한 유입량의 어떤 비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이 F/M비에 대한 이 개념 M에 대한 값을 잘 보셔야 돼요. 이게 MLSS냐 또는 MLVSS냐 요 개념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이 M자 이 앞에 문제처럼 뭐 킬로그램 BOD per 킬로그램 MLSS, 킬로그램 뭐 BOD per 킬로그램 MLVSS 이렇게 주어지게 되겠습니다. 그걸 보고 MLSS냐 MLVSS냐 보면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면서 항상 노력하는 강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